1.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토 가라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에 공개된 대한민국 최신형 항공모함 ROKS Sokcho Strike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Sokcho Strike는 대한민국 해군이 미래 해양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한 차세대 미래형 항공모함으로 그 존재만으로도 동북아시아 해상 균형을 바꿀 만큼 강력한 플랫폼입니다. 3. 이 함선은 최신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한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설계 단계에서부터 레이더 피탐지율을 최소화하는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4. Sokcho Strike의 전면은 공격형 디자인으로 바람을 가르는 듯한 날카로운 선체 곡선이 전투적인 분위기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5. 2026년형 모델답게 모든 부분에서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승조원들의 부담을 크게 줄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6. 항공모함의 핵심인 비행갑판은 매우 넓고 강력하여 동시에 여러 대의 전투기가 이륙 준비를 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7. 단순한 넓이뿐만 아니라 갑판의 표면, 재질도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고열과 진동을 완벽하게 견딜 수 있도록 강화되었습니다. 8. Sokcho Strike에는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들이 운용될 예정이며 이 전투기들은 함선의 성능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9. 특히 갑판 위에서 여러 전투기가 대기하고 있는 모습은 이 항공모함의 실제 작전 능력을 더욱 실감나게 보여줍니다. 10. 이륙 중인 전투기들은 강력한 애프터버너 화염과 함께 하늘로 솟구치며 함선의 역동성과 미래전 능력을 증명합니다. 11. 함선의 전면부에는 최신 예측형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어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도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습니다. 12. Sokcho Strike는 단순히 항공모함이 아니라 하나의 이동식 해상 군사기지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장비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13. 선체 측면은 매우 길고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파도가 높은 환경에서도 탁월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14. 이 함선은 고속 이동 능력도 갖추고 있어 전시 상황에서 빠르게 기동할 수 있는 전술적 장점을 제공합니다. 15. 함체 하부에는 최신식 추진장치가 탑재되어 있으며 연료 효율을 높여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16. 후면 디자인 역시 기존 항공모함보다 더욱 공격적인 구조를 보여주며 후방 감시 및 방어 시스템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17. Sokcho Strike는 최신 미사일 방어 체계를 포함하고 있어 적의 공중 및 해상 위협을 즉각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18. 이 항공모함은 네트워크 기반 전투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주변 동맹군 함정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19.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통해 국제작전에서도 더욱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20. 내부에는 병력 생활구역, 전술 통제실, 유지 보수시설 등 다양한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21. 선원들이 장기간 배 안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생활 환경도 최신 기준에 맞게 설계했습니다. 22. Sokcho Strike의 통제실 내부는 완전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모든 작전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게 구성되었습니다. 23. 이 항공모함의 비행갑판은 최신 자동 착함 보조 시스템을 탑재하여 악천후에서도 전투기들이 안전하게 착함할 수 있습니다. 24. 비행 갑판 아래에는 대규모 정비 격납고가 있으며 동시에 여러 대의 전투기를 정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5. Sokcho Strike는 향후 무인 전투기 운영도 지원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미래 전투 환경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26. 선체 외부는 녹색과 흰색이 조화를 이루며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적 디자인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27기 색상 조합은 단순한 미적 요소가 아니라 해양 환경에서의 시인성 향상을 위해 연구.